박항서 매직의 베트남호가 연속 패배의 쓴맛을 봤다. 2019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에서 두 경기째 침묵, 베트남의 16강 진출이 불투명해졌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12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의 알라얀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란과 D조 조별리그 2차전에서 사르다르 아즈문에게 멀티골을 내주며 0대2로 무너졌다. 이로써 2연패를 당한 베트남은 한국 시간 17일 새벽 예멘과 최종전에서 반드시 승리해 3위를 확보한 뒤 다른 조 3위 팀과 성적을 비교해 16강 여부를 따져야 한다. 이번 대회에서는 6개의 조에서 1, 2위를 차지한 12개 팀과 각 조 3위 가운데 성적이 좋은 4개 팀이 16강에 합류한다. 1차전에서 예멘을 5대0으로 물리친 이란은 베트남까지 꺾으면서 2연승으로 16강 진출을 확정했다. 같은 조의 이라크도 예멘을 3대0으로 완파하고 2연승으로 16강 대열에 합류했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100위인 베트남은 이번 대회 참가국 중 피파 랭킹이 가장 높은 29위인 이란을 맞아 전력차를 실감하며 힘겨운 경기를 벌였다. 핌 베어벡 전 축구대표팀 감독이 박항서 감독은 정신력이 강인한 사람이었다는 뜻을 나타냈다. 베트남 언론 VOV는 13일 한국 시각 오만 대표팀의 베어벡 감독이 베트남 박항서 감독에 대해 언급한 인터뷰 내용을 전했다. 박항서 감독과 베어벡 감독은 지난 2002년 한일 월드컵 당시 히딩크호의 코치진으로 나란히 합류해 4강 신화의 주역으로 활약했다. 이후 베어벡 감독은 한국 대표팀 감독을 맡았고 한국은 베어벡 감독이 팀을 이끈 지난 2007년 아시안컵에서 3위를 기록했었다. 베어벡 감독은 박항서 감독에 대해 부끄러움을 타는 사람이었지만 강한 정신력이 있었다며 2002년으로 기억한다. 한국 대표팀의 성공을 축하하기 위한 자리였고 많은 유명 인사들과 함께 미팅을 했었다. 당시 박항서 감독은 우리 뒤에 서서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다. 대중과 만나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일에 집중하는 사람이었다고 전했다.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은 이라크전 역전패에 이어 이란전 패배로 인해 이번 대회에서 2패를 기록하고 있다. 이에 대해 베어벡 감독은 베트남이 이라크를 상대로 치른 경기를 봤다며 최소 무승부 이상을 기록할 만한 경기였다는 뜻을 나타냈다.
베어벡 감독은 2002년 월드컵 당시의 기억도 전했다. 베어벡 감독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한국 선수들은 피지컬을 활용한 킥앤러시의 축구를 했다. 경기 속도는 빨랐지만 6-70분까지만이었다. 이후에는 지친 모습이었다며 국가적인 지원과 함께 월드컵을 6개월가량 준비했었다. 지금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전했다. 구단들도 선수 차출을 받아들였다. 또한 처음 우리는 4-3-3 포메이션을 활용하려 했지만 1-2경기에서 패하면서 생각을 변화했다. 박항서 감독과 논의도 했고 히딩크 감독은 300을 사용하는 것을 결정했고 역사가 만들어졌다고 언급했다. 아시아 최강 이란과 맞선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분전했으나 실력차를 절감하며 완패했다. 베트남은 12일 UAE 아부다비 알나흐얀 경기장에서 열린 2019년 UAE 아시안컵 D조 2차전 이란전에서 전반 38분과 후반 24분 상대 스트라이커 사르다르 아즈문에게 연속골을 내줘 0대2로 완패했다. 베트남은 지난 8일 이라크전에서 막판 3분을 버티지 못하고 결승포를 내줘 2대3으로 석패했다. 이날 이란전까지 2연패를 기록했다. 베트남은 오는 17일 예멘과의 최종전에서 승리, D조 3위를 확보하는 마지막 방법을 남겨두고 있다. 다른 5개조 3위 팀들과 성적을 비교, 상위 4팀에 주어지는 16강행 와일드카드를 노리는 경우의 수가 남아있다. 예멘전 총력전을 펼쳐 다득점으로 이기면 희망을 살릴 수 있다. 이란은 지난 8일 예멘전 5대0 대승에 이어 이날 베트남전까지 무실점 승리를 챙기면서 2연승을 달렸다. 두 팀 모두 2차전을 앞두고 라인업의 변화를 단행했다. 16강행을 사실상 확정지었다. 박 감독은 지난 8일 이라크전과 비교해 한국에서도 뛰었던 령수원정 등을 빼고 두안바나우, 응우엔 퐁홍 두이 등 2명을 선발 라인업에 새로 집어넣었다. 카를로스 케이로스 이란 대표팀 감독은 스웨덴 출신 호넬 사만, 고도스 등 지난 8일 예멘과의 첫 경기에서 벤치에 대기하고 있던 3명을 선발로 투입해 소폭의 로테이션을 단행했다. 경기는 예상대로 이란의 일방적인 흐름으로 흘러갔다. 베트남은 수비적인 5-4-1 포메이션으로 나섰다.
베트남은 전반 16분 상대 아쉬칸 대자가의 침투 패스에 이은 고도시의 슛에 위기를 맞았으나 베트남 골키퍼 당발럼의 선방으로 한숨 돌렸다. 전반 31분 아즈문의 슛은 오른쪽 골포스트를 살짝 비껴나갔다. 이란이 베트남의 조직적인 수비에 활로를 뚫지 못하는 양상으로 경기가 흘러갔다. 밀집 수비를 기어코 무너뜨리며 웃었다. 하지만 이란은 아시아 최강다웠다. 전반 38분 고도스가 침투 패스 때 페널티 지역 오른쪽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어 반대편으로 크로스를 올렸다. 노마크 찬스에 있던 아즈문이 침착하게 머리로 받아넣어 이날 첫 골을 뽑아냈다. 사력을 다해 막아내던 베트남의 수비벽에 균열이 생긴 순간이었다. 베트남은 후반 초반 절호의 찬스를 맞았으나 골결정력이 부족해 땅을 쳤다. 원톱 응우엔 꽁푸엉이 후반 6분 침투 패스를 받아 상대 골키퍼 알리레자 베이란반드와 1대1 찬스를 맞았으나 그의 슛이 베이란반드의 손을 맞고 아웃된 것이다. 이후부터 체력이 떨어진 베트남은 이란에 조금씩 공간을 내주기 시작했다. 아즈문이 결국 또 한 골을 넣어 베트남의 승점 획득 가능성을 아예 지웠다. 후반 24분 마흐디 토라비의 패스를 받은 아즈문이 베트남 수비수 2명을 개인기로 완벽하게 따돌린 뒤 왼발 슛. 아즈문은 3골을 기록하며 아시안컵 득점 단독 선두로 올라섰다. 골망을 또 한 번 출렁였다. 베트남은 후반 10여 분을 남겨놓고 한 골이라도 만회하기 위해 라인을 올리는 등 애를 썼으나 무위에 그쳤다. 후반 43분 베트남의 신성 응우엔 꽝하이가 날린 슛도 골대를 외면했다. 박 감독은 그의 슛이 빗나가자 물을 벌컥벌컥 마셨다. 베트남은 오는 17일 오전 1시 알아인 하자 빈 자예드 경기장에서 예멘과 붙어 16강행을 마지막으로 노린다. 명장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강호 이란을 만난다. 베트남은 12일 오후 3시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알나얀 스타디움에서 이란과 2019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랍에미리트 아시안컵 D조 2차전을 가진다.
지난 8일 한 수위로 평가받던 이라크에 맞서 잘 싸우고도 종료 직전 뼈아픈 실점으로 2대3 패배를 맛본 베트남이다. 아시안컵 전까지 A매치 17경기 무패를 달리는 등 돌풍을 일으켰지만 랭킹이나 전력면에서 빅팀을 만나지 않았다. 큰 무대인 아시안컵에서 현실의 벽을 실감했다. 이번에는 우승 후보이자 더 센 이란을 상대한다. 베트남 언론 소아를 포함해 다수 언론에서는 이란전 무승부가 현실적 목표라고 냉정하게 바라봤다. 승점 1점을 따고 가다올 예멘과 최종전의 승부를 걸어 16강 진출을 목표로 잡는 게 낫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객관적 전력, 개인 기량, 신체 조건 등 모든 면에서 베트남은 이란보다 아래다. 맞는 말이다. 박항서 감독 역시 분명 이란이 쉽지 않은 상대인 걸 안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나 다름없다. 우리는 도전자고 이란은 강력한 우승 후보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며 각오를 다졌다. 물론 비관적인 보도만 있는 건 아니다. 베트남 탄니에는 이라크전을 아쉽게 패했지만 베트남 국민들은 여전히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 대표팀을 지지한다면서 스즈키컵 우승으로 기대치가 높아진 건 사실이다. 이란전에서도 좋은 결과를 낼 거로 믿는다. 적어도 8강에 오르길 희망한다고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다. 이란은 조별리그 1차전부터 예멘의 골폭풍을 몰아치며 우승 후보의 저력을 발휘했다. 함께 정상을 다툴 것으로 기대되는 한국, 호주, 일본보다 상쾌한 출발을 했고 경기력도 가장 인상적이었다. 베트남 입장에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이유다. 관건은 응집력이다. 지금까지 베트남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원동력은 원팀으로 똘똘 뭉친 결과다. 여기에 박항서 감독의 지략과 파파 리더십이 잘 녹아들었다. 10일, 12일 훈련을 통해 최종 점검을 마쳤다. 사실 이란에 비기기만 해도 성공적이다. 만약 꺾는다면 새 역사를 쓰게 된다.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